수천 년 전 성경은 놀라운 정치경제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그 이름은 약속의 땅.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땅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권력을 나누는 정치 철학의 실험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부를 재분배하는 경제혁명이었습니다. 그 핵심은 50년마다 모든 것을 리셋하는 희년. 땅은 점유할 수 있어도 소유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주인이 아니라 관리자일 뿐. 그래서 이 제도는 약자를 위한 보호장치였습니다. 하지만 탐욕은 이 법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역사는 증언합니다. 불평등은 결국 공동체를 붕괴시킨다고. 이제 질문은 우리는 어떤 약속의 땅을 만들 것인가 입니다.
한 주간의 교과 7분 안에 zip, 말씀 요약과 생각할 거리까지 함께 담은 7zip 교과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 생각해 볼 질문 준비되셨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언약의 상속자, 갇혔으나 소망을 품은 자라는 주제를 정치 철학과 경제학적 관점에서 새롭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호수아서의 땅 분배가 그냥 행정 절차가 아니라 고대 세계에서는 참 드문 정치 철학적 실험이었다는 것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맞습니다. 저도 그걸 공부하면서 정말 흥미롭게 느꼈거든요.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땅 이야기를 흔히 옛날의 신앙적 약속 정도로만 보는데요. 사실 그 속에서 권력의 분산, 경제 정의, 재분배와 같은 깊은 구조가 촘촘히 설계되어 있는 걸 알게 되면 정말 색다르게 다가오거든요.
신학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땅을 주실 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땅은 내 것이다. 너희는 거류민이요 나그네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메시지는 결국 인간이 본질적으로 소유자가 아니라 관리자라는 것을 의미하죠.
정치 철학적으로 해석하면 공공적 관리 선언이 나온 겁니다. 존 롤스는 정의로운 사회 제도란 약자, 즉 최소 수혜자를 보호할 수 있을 때 성립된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사고방식이 이미 고대 이스라엘 분배 시스템에도 들어있다는 게 참 놀랍죠.
여호수아서를 보면 각 지파와 가족별로 땅을 아주 자세하게 나눕니다. 단순히 행정적인 작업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을 실제로 지키신다는 보증이기도 하는 것이죠.
실제로 정치적으로 보면 일종의 권력 분산 장치예요. 만약에 땅이 몇몇 소수에게만 집중됐다면 결국 귀족 계급이나 세습 자본, 그리고 권력 독점이 생겼겠죠. 이스라엘은 민주적인 분배로 아예 그걸 막으려 했던 거죠.
그리고 여기에 현대 경제학 이론도 녹아 있는데요. 아마티아 센이란 사람은 정의란 단순히 부를 나누는 게 아니라 모두가 기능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식 토지 분배는 각 사람의 경제적 자립 역량을 지켜주려는 시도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특히 레위기 25장에 등장하는 희년 제도는 50년마다 땅을 원소유주에게 돌려주고 빚을 탕감해주고 심지어 노예도 자유롭게 하는 제도였죠. 부채와 토지 그리고 인력의 재분배가 한꺼번에 이루어진 겁니다.
이건 현대 경제 인류학자들도 말하는 그런 이론과도 맞닿아 있는데요. 폴라니란 사람은 땅은 상품이 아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소유는 무한한 확장이나 개인의 절대 권리가 아니라 관리의 책임에 더 가까운 그런 개념이라는 것이죠. 여호수아서에서 이스라엘이 군사력이 아주 약한 상태에서도 난공불락의 성을 직접 점령해야 했던 장면이 인상적입니다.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그냥 소유만 하면 될 줄 알았지만 실제로는 함께 싸우며 참여해야만 땅이 지켜졌었죠.
이 부분이 정치 철학자 캐롤 페이트먼의 논의와 만납니다. 페이트먼은 민주적 질서에서는 참여가 곧 공동선 유지의 핵심 원리라고 했거든요. 경제적 관점에서도 복지가 주어진다고 해서 누구나 저절로 풍요해지는 게 아니라 모두의 노력이 결합되어야 하겠죠.
결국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가 된 결정적 이유에 대해서 희년 원칙을 실천하지 못했다는 점이 오늘 교과에서도 강조되어 있습니다. 정치 철학적으로 본다면 정의 시스템이 무너지면 전체 공동체도 무너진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이와 유사하게 토마 피케티 경제학자는 자본이 과도하게 집중되면 사회 불평등 그리고 결국 붕괴라는 경로를 그린다고 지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어요. 성경도 경제학도 역사도 집중과 붕괴의 패턴을 말하고 있다는 거죠. 불평등이 심해지면 공동체는 흔들리고 결국 무너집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무너진 공동체는 어떻게 다시 회복되는가? 바로 여기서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번 교과에서 말하고 있는 귀환은 단순히 지리적으로 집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붕괴된 정의를 다시 세우고 무너진 공동체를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재건하는 거대한 회복 프로젝트였습니다. 신약에서는 결국 약속의 땅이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은혜가 실현되는 공간으로까지 확대되지요.
지금 우리가 약속의 땅을 산다는 것은 권력과 자본 집중을 경계하고 사회적 약자와 더불어 살아가려 애쓰는 삶을 선택하는 것이 아닐까요?
맞습니다. 희년의 정신, 곧 빚진 자를 풀어주고 독점 대신 나눔과 재시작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요구되는 약속의 땅의 삶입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약속의 땅은 은혜로 주어지지만 정의로운 실천을 통해서만 유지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덧붙이고 싶네요. 희년의 정신을 되살리는 사람은 이미 약속의 땅 한가운데 서 있다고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지만 깊은 말씀 집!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